이제 3년 있으면 이제 50이야. 꺾어진 100이야. 그러더니 그냥 서류상으로 저는 그래서 호적 고쳤을 때 같이 그냥 뭐 그냥 변호사 사서 뭐 이렇게 하면 된대요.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해줘. 근데 어머나 이거 신청했는데 하고 나니까는 무슨 뭐 이 치아 검사부터
그 쉽지 않죠, 그게. 예.
아, 생물학적 그거 해야 되는 거야?
다 해야 돼요. 되게 어려워요.
예.
오.
초등학교 어디서 나왔으며
네.
예.
학교 그 동창들 그거 이거 도장 다 받아야 되고요.
네.
뭐 몇 명 이상 받아가지고 뭐 하는 게 이게 건강진단서부터 장난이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완전 이제 소문이 이제 줄소문 나고 나니까 이제 이게 30년 동안 이 친구했던 이
힘들어요.
아, 그거 애매해졌다, <laughs> 연예계에서. 그동안 이게 이 말 안 섞었던.
족보가 꼬이는 거야 이제.
어느 분이 제일 걸렸어요?
노사연 씨죠.
왜요? 왜요? 노사연 언니 왜요? <laughs>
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언니라고 이제 하는데 이 언니가 이제 예전에 친구였잖아요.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생방하러 갔더니 그 네가 몇 살이나 어린 거니?
네.
나한테 그러는 거야.
<laughs> 어떻게?
내가 네가 4살 많지? 내가 그랬어. 이제.
네가 4살 네가 4살.
네가 4살 많지.
그랬더니 너무 심각한 얼굴로 야, 넌 언니라고 해야 되겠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그럼 네가 언니하고 언니 계속 할 테니까 그럼 밥 사줘.
네. 어떻게?
내가 그랬어요. 계속 밥 사는 거야.
네.
그랬더니 그래, 밥은 내가 살게. 워낙 또 성격이 또 좋기도 하고 의외로 되게 소심한 부분이 있어.
네, 맞아요.
굉장히 소녀 같거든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김보현 씨도 이제 나이가 비슷해서 이제는 안 되겠더라고.
아, 네.
그래서 보현아 너는 어떻게 할래? 그랬더니 야, 40년 친구였는데 무슨 지금 와가 같이 늙어갔는데 넌 그냥 친구해 그러더라고요.